나는 뭐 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지난번에 농부일 때는 I am a farmer 그랬죠? I am 대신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냥 I'm. I'm a farmer. 그렇게 할 수 있다고 그랬지, 그렇죠? 근데 다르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냥 내 직업은 뭐예요? 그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왜냐하면 나는 뭐다 그러면 원래 그 사람이 타고난 사람인 것처럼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나는 누구다는 사실 쉽게 얘기하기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 직업은 뭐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럼 내 직업은 뭐다 그럴 때 뭐라고 얘기하면 되겠습니까?
My job.
My job. My job is 땡땡 그러면 되겠죠? My job is 땡땡. My job is 땡땡 그러면 이 땡땡 자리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다 집어넣으면 되죠. 내 직업은 농부다 그러면 My job is farmer. My job is a farmer. 내 직업은 택시 운전사예요 그러면
My job is taxi driver.
My job is a, a가 들어야 돼요. A taxi driver. 내 직업은 간호사예요 그러면
My job is
My job is a nurse 그러면 되겠죠. 그러니까 I am nurse 그래도 되고 어, My job is a nurse 그래도 되고. 근데 지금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누구 외국 사람 만나가지고 나는 뭐 하는 사람입니다. 내 지금 직업은 뭡니다. 뭐 그렇게 마땅히 얘기하기 좀 그렇잖아요. 근데 그러면 제가 옛날엔 이런 일 했었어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조금 아까 우리가 I am a farmer 이런 표현을 썼었고 My job is a farmer 이런 표현을 썼었잖아요. 근데 지금 내가 농사 짓지 않고 있어요. 지금은요. 또 지금 내 직업이 농사도 아니에요. 근데 주로 내가 했던 일은 농사하는 일이었어요. 그러면 내가 농사 일을 했었어요. 나는 농부였었어요. 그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뭐라고 그러죠? 과거라고 그러죠. 과거. 근데 주인공이 나일 때, 주인공이 나일 때 과거를 나타내 주려면 동사를 이제 과거형을 써주면 되겠지요. 어떤 걸 쓰면 될까요?
Was.
was 쓰면 되죠. was.
우리가 여기서 문법을 하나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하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나는이 주인공일 때 일 인칭이라고 하죠. 일 인칭.
네.
다 여러분들 아실 테니까 빠른 시간 정리를 해볼게요. 일 인칭은 주인공이 누구예요?
나.
나. 이 인칭은요?
You.
You. 삼 인칭은?
He. He. He나 he. He나 she.
남자일 때는 he, 여자일 때는 she.
여자. She.
그 다음에 남자, 여자도 아닌 사물일 때는 it를 쓰지, 그치요?
It.
네, it를 쓰고, 그 다음에 현재 뭐뭐뭐이다 그럴 때는 am, you일 때는요?
M. R.
You are. 삼 인칭일 때는 전부 다 is 이렇게 써주면 되죠.
E.
과거일 때는 뭐라고 할까요? 과거.
Was.
I am은 I was로, you are는 you were로, 삼 인칭은 전부 다 그냥 was 이렇게 해주면 되죠.
Was. War. War. He. Was.
그럼 지금 나는 뭐 하는 사람이요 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 전에는 내가 뭐 했어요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요 내용 거기다 정리해 보세요. 거기 그 위에 여백에다가 그 요거 페이지 여백에다가 요거 밑장 여백에다가 한번 쭉 정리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 지금 이 동사 우리가 무슨 동사라고 그러죠? 이거요?
비동.
네, 비동사라고 합니다. 비동사. 근데 제가 지금 어, 내가 지금 농부예요. 그럼 내가 농부였어요. 그런데 지금 내가 농사를 짓고 있는 중이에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네. 현재 진행.
그렇죠. 현재 진행이에요. 지금 내가 뭐뭐 하는 중이에요. 그럴 때는 요 비동사 뒤에다가 동사에다가 ing 붙이면 되지, 그렇죠?
I N G. I.
동사에다 ing 붙이면 나는 뭐뭐 하는 중입니다. 내가 농사를 중, 농사를 짓는 중이에요. 그러면 I am farming. 내가 정원 가꾸고 있어요. 그러면 I am gardening. 요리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 I am cooking. 누구 가리키고 있어요. 그러면 I am teaching. 내가 운전하고 있어요. 그러면 I'm driving 그러면 되겠지, 그렇죠?
Driving.
그러면 우리가 현재 진행형. 또 과거에 뭐 하고 있었어요. 육이오 때 당시 뭐 하고 있었어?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때는 내가 뭐 하고 있었지? 그때도 at that time, 그때 I was a farmer. 내가 농부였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at that time my job was farmer. 또는 I was farming. 그렇게 과거의 어떤 특정 시기에 그런 식으로 표현을 여러 가지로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자기가 뭐 한다고 얘기했는데 나 뭐 한다고 얘기 끝내고 상대방한테 뭐, 뭐 무슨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당신은 뭐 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내 소개는 끝났어요. 그럼 상대방도 궁금하잖아요.
네.
그럼 상대방한테 궁금한 거 물어보고 싶을 때
또
뭐라고 물어보면 될까요? 그렇죠. 아까 비동사를 이용하면, 비동사를 이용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Who are you? 이거 물어볼 수도 있지요. 근데 who are you 뿐만 아니라 what are you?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근데 who are you 요거는요, 그 사람의 이름이나 어떤 관계에 있는 사람이냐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Who are you 그러면 당신 무슨 관계로 여기 있는 사람이에요? Who are you? 관계. What are you 그러면
너 뭐하냐? 직업. 직업, 직업.
직업입니다. What are you 그러면 What are you? 너 뭐, 너, 너 뭐 하는 놈이야? 이게 아니고 직업이 어떻게 돼요? 근데 요거 좀 다르게 좀 점잖게 표현할 때 대체로 이제 what are you는 잘 안 쓰고요. 아, 그렇죠. What is your job?
Your job.
직업이 어떻게 되시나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표현이 뭐가 있을까요?
Do you
What do you do? 원래는 for a living 있지요. 뭐, 뭐, 뭐에서 먹고 사십니까? 이건데 for a living까지 잘 안 쓰지요. 네, what do you do? What's your job? 또는 어, What are you는 사실 What are you doing 이란 말이 좀 줄어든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무슨 일을 하고 계신가요? What are you 뒤에 뭐가 생략됐다고요? What are you doing이 생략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대방이 궁금할 때 우리가 물어볼 수 있는 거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Who are you? 이것도요, 그냥 What's your name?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What's your name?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근데 영어에서요, 함부로 이름 잘 안 가르쳐 주잖아요. 그렇죠? 함부로 이름을 안 가르쳐 줄 때 상대방을 부르기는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때 그 영어 쓰는 사람들이 뭐라고 표현할까요?
May I ask your name?
아이고, <laughs> 보세요. May I ask your name?
Your name.
이거 아주 공식, 아주 이제 그, 그 공식적인 표현이죠. May I ask your name? 그러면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제가 이름을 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그냥 당신 이름 물어봐.
이런 얘기지 않습니까? 근데 아주 정중하게 아, 실제 이렇게 표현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냥 What's your name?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상대방의 이름을 물어보기, 네 이름 뭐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좀 그렇고, 근데 호칭은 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호칭. 근데 우리나라 말에는 그런 표현이 별로 없어요.
Please.
이런 표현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What do I call you?
What do I call you?
What do I call you? 그러면 뭐라고 불러야 돼요? 그냥 그냥 뭐라고 아저씨라고 불러야 될지 선생님이라고 불러야 될지 잘 모를 수도 있잖아요. 잘 모르면 이렇게 물어보면 되는데 요거보다 조금 다른 표현이 있어요. What do I call you 있지만 How can I
Address.
한번 이것도 따라해 보실까요? How can I address you?
How can I address you?
다시 한번 How can I address you?
How can I address you?
여러분들 address는 우리가 다른 뜻으로 많이 알고 있죠.
주소.
주소. 근데 회화적인 표현에서 등장하는 address는 주소가 아니고 무슨 말로 쓰인다? 부르다라고 쓰이는 거예요. 부르다. 부르다. 또는 아, 다루다라는 말로도 쓰입니다. 다루다. 부르다나 다루다. 상대방한테 그 상대방이 저 우리한테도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What do I call you? 뭐라고 부를까요? How can I address you? 어떻게 불러야 되지요? 그러면 자기 이름 얘기하면 되잖아요. My name is 땡땡땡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름 다 얘기하기 싫으면 그냥 그냥 뭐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 그렇죠? 그럴 때는 뭐라고 표현할까요? 그렇죠. 아유, 진짜 뭐 영어 다 하시네요. <laughs> Just call me 땡땡 그러면 돼요. 그냥 땡땡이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우리 수잔이라든가 수지 이런 이름 갖고 있을 때는 그냥 수, 그냥 수라고 불러주세요. 그렇죠? Just call me 수. 그렇죠? 어, 옛날 유명했던 그 외국 여자 배우 중에 엘리자베스 테일러라고 있었지요. 그분도 보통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그렇죠. 리즈 테일러. Just call me Liz. Liz. 그렇게 하면 되죠. 그냥 뭐뭐라고 불러주세요 할 때 just call me 땡땡 이런 표현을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한 팔십 년대나 칠십 년대 초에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 외국어 예명을 좀 많이 가졌어요. 뭐 just call me, my name is Sony 뭐 이런 식으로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이름을 참 그 발음하기 어려우니까 외국 이름을 자기 이름처럼 이렇게 명함에다가 아예 새기는 경우도 되게 많았습니다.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 국격이 높아져가지고 그냥 한글 그대로 영어로만 해도 다 그렇게 이제 하죠. 어, 제가 좀 젊었을 때는 장난치는 걸 좋아해가지고 외국에서 이게 이름 물어보잖아요. 제 이름 뭐냐고 물어보면 처음 그 관계를 맺는 사람한테는 못하는데, 제가 이제 지사에 있었으니까 그 지사 사람들하고 이제 해외 지사 사람들하고 가끔 회식할 때가 있어요. 그럼 이제 처음 회식장에 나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이름 물어보면 그냥 my name is 형님 그래요. 형님. 다음부터 다 저 형님이라고 불러요. 아주 재밌어요. 네. 지금 직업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하고 있는데 직업과 관련된 영화가 뭐 있나 좀 알아보니까 택시 드라이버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게 외국 영화도 제목이 택시 드라이버고 우리나라 영화 제목도 택시 운전사, 요런 영화들이 있는 거를 좀 발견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직업이 스포츠 선수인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야구 선수 그러면 뭐라고 할까요? Baseball player 그러면 되겠지요.
플레이어,
축구 선수는요?
Soccer,
Soccer player죠. 뭐 soccer player. 삼 페이지에 여러 직업을 빨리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은행원 뭐라고 할까요? 따라합시다. Banker, banker. 미용사, hairdresser, hairdresser. 나 사업합니다 그러면
비즈니스,
businessman, businessman.
비즈니스,
삼 페이지입니다. 가정주부 지난번 했었죠. 가정주부는 housewife, housewife. 변호사는 lawyer, lawyer. 검사 뭐 이런 건 이제 prosecutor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찰관 policeman, 군인을 영어로 soldier, 목수는 영어로 carpenter, 정원사는 영어로 gardener, gardener, 경비는 gatekeeper, 이런 표현들이 직업으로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